율법이 복음을 만나다 제21조항은 맹세의 말을 어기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레위기 19장 12절에 보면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레위기 19장 12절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어떤 것도 어기지 말고 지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레위기 19장 12절에 나와 있는 구절, 특히 לא תשבעו בשמי לשקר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직역하게 되면 그 말씀의 의미는 속이기 위하여 내 이름으로 맹세하지 말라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 20장 7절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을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내포하고 있는 그 의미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도 지키지 않으면 그 약속을 보증한 여호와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12절에 속이고 거짓말하지 말라는 것은 제 10계명의 제9계명, 그리고 거짓 맹세함은 제3계명을 인용한 것이 되겠고, 그래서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실함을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성경에서 거짓 맹세의 구체적인 예는 레위기 6장 1절부터 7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또는 전당물을 속이거나 또 도둑질하거나 착취한 사실을 부인하거나 또 남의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경우에는 20%를 더하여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진실된 삶을 살아갈 것을 이제 강조하는 것을 우리가 레위기 6장 1절로부터 7절에서 살펴볼 수 있고, 또 하나는 레위기 예레미야 5장 2절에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했지만 사실은 거짓 맹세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짓 맹세한 것에 대한 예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라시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거짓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라시는 하나님에 대한 모든 이름으로 거짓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설명하고 있고, 우리가 이렇게 거짓 맹세하지 말라, 즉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마태복음 5장 33절에서 예수님에 의해서도 인용이 되었는데, 산상수훈에서는 일체의 맹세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그 이유는 진실되게 말하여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건 아니라 말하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예, 예, 아니요, 아니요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전서 1장 10절에 율법이 거짓 맹세하는 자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거짓 맹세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지 말 것을 가르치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구약성서에서 거짓 맹세와 관련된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동사 샤바라고 하는 것과 거짓이라고 하는 명사인 쉐케르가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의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하는 거짓 맹세, 니슈바 샤케르, 레위기 6장 3절 5절의 말씀이고요. 또 시편 24편 2절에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하는 것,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고, 또 예레미야 5장 2절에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사실은 거짓 맹세니라, 즉 맹세하고 맹세를 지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예수께서는 우리가 진실된 삶, 예, 예, 아니요, 아니요 하면 맹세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거짓 맹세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진실된 삶을 강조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